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자, 오늘은 붓다의 노래 오십 쪽이죠. 중간에 남편은 계행이 나쁘고 남편은 계행이 나쁘고 인색하고 비방을 하지만 아내는 계행구족하고 수행자의 말뜻을 알고 인색함을 건넜다. 이것은 여신이 저열한 남편과 함께 사는 것이다. 남편은 계행구족하고 수행자의 말뜻을 알고 인색함을 건넜지만 아내가 계행이 나쁘고 인색하고 비방을 하면 저열한 여인이 신인 남편과 함께 사는 것이다. 네, 우리 뭐 신이라 그러면 굉장히 무슨 음, 우리 상상을 초월한 그런 존재로만 알지만 사실은 여러분도 다 신입니다. 네. 여러분들 어, 정신이라 그러죠? 정신이라는 말이 정미로운 신이다 이 소리예요. 정미롭다는 게 뭐냐면 어, 너무 정미를 해서 잘 안 보여. 어, 그래서 신은 신인데 잘 안 보이는 신이다 이거예요. 정신은 잘 안 보이죠. 육체는 잘 보이지만. 그래서 알고 보면 여러분이 다 신이에요. 여기도 나오잖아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어? 정말 고결하게 살면 신이 되는 거고 저열하게 살면 귀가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 저열한 것들은 나찰귀, 뭐 무슨 귀 해서 귀로 돌려버리고 저열한 정신, 고결한 정신은 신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신이 되느냐 귀가 되느냐 하기 나름이다 이거예요. 이미 갖추고 있는데 이 갖추고 있는 여러분의 성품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선행을 하면 신이 되고 악행을 하면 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귀가 되고 싶어요? 신이 되고 싶어요? 그거를 죽어서가 아니고 금생에 체험할 수 있다 이겁니다. 물론 죽어서도 체험해요. 예. 우리가 맨날 응? 바로 지금 여기서 금생을 중시하다 보니까 또 어떤 사람은 또 미래를 또 무시하는 사람도 있어요. 금생이 중요하긴 해요. 그러나 미래를 또 무시해서는 안 돼요. 죽어서도 여러분이 신이 될 수도 있고 천신이나 목신, 지신, 산신 다 될 수 있어요. 근데 살아서 그런 고결한 마음을 연습을 많이 하면 죽어서 신이 되는 거예요. 살아서 저열한 마음을 연습하면 죽어서 귀가 되는 거예요. 지옥귀, 나찰귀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러면 어떤 게 고결한 거고 어떤 게 저열한 거냐? 계행이 나쁘고 이게 저열한 거죠. 어, 살생, 투도, 사음, 망언을 우습게 한다 이거예요. 계행이 나쁜 건. 어, 함부로 죽이고 또 남의 것을 빼앗고 주지 않는 것을, 또 삿된 음행하고 또 거짓말을 뭐 어렵지 않게 하고, 이게 바로 계행이 나쁜 거죠. 그 다음에 인색하고, 음, 베푸는 걸 싫어하는 거예요. 음, 인색하고, 이거 저열한 삶입니다. 고결한 삶은 베푸는 것을 좋아하는 거예요. 음, 내가 정말 베풀 아는 만큼 전하고 가진 만큼 베푸는 거, 이게 고결한 삶이죠. 그 다음에 수행자의 말뜻을 알고, 이 수행자의 말뜻을 안다는 것은 수행자는 법담을 하죠. 법에 관해서 설을 해주는데 그 말귀를 알아듣는다 이거예요. 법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는 소리죠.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데만 관심이 있는 게 아니고 <laughs> 뭔가 우리 인생의 목적이 뭘까? 정말 인생의 목적이 뭘까요? 인생의 목적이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걸까요? 건강하고 행복한 걸까요? 그렇다면 인생의 목적은 맨날 실패하는 거죠. 백 퍼센트 실패입니다. 왜요? 아무리 건강한 사람도 나이 들면 다 늙고 병들어서 죽어요. 음. 아무리 부자도. 인생의 목적을 먼저 건강, 행복 여기다 두면은 그거는 백 퍼센트 실패한 인생을 살게 돼요. 그럼 어디다 둬야 될까요? 인생의 목적은 해탈입니다. 그래야 성공할 수가 있어요. 인생의 목적 뭐라고요? 해탈! 행복하세요.